안녕하세요. 월리 스튜디오입니다. 요번에는 기본 바닥에다가 어, 렌더링 느낌을 어떻게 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표현을 해드릴게요. 일단 여기 burn tool 그리고 dodge tool 두 개를 사용하시기만 하면 돼요. 리터치를 한번 해볼게요. dodge tool을 이용을 해서, dodge tool은 밝아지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가운데 전체적으로 넓은 면적에서는 가운데를 살짝 살짝씩 터치를 해주면 되고요. 어, 퍼센테이지는 대충 한 이십오 포, 이십오 포인트, 이십오 퍼센트로 잡아가지고요. 작업하시면 되고요. 일단 처음에는 가운데를 밝게 치고 그 다음에 dodge로 살짝 죽인 다음에 겉에를 살짝 살짝씩 눌러주세요. 그러면은 가운데 빛이 떨어지는 느낌을 낼 수가 있죠. 이쪽 바닥 부분도 이쪽 여러분들이 뭐, 어, 조명 같은 걸 설치해도 거실에서 가운데 센터를 기준으로 해서 빛이 설치가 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가운데 좀 밝게 쳐주고요. 그리고 다시 burn tool로 해서 가장자리 부분 벽에 붙어있는, 어, 밑에 바닥에 어두운 느낌을 살짝 살짝씩 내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긴 창문이 있기 때문에 이쪽 부분은 살짝 좀 밝게 쳐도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하면 좀 이쪽 창가 쪽은 약간 밝게 처리를 하고요. 어, 이쪽 부분도 중요해요. 이쪽 부분 가운데 중정에서 빛이, 어, 지금 한 시에서 일곱 시 방향으로 떨어지는 걸로 지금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도 좀 밝게 치겠습니다. 대충 한 이 정도 느낌 내면은 빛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 구석 부분은 살짝 좀 어둡게 잡을 거고요. 그 다음 각 객실에 대한 걸 또 잡을게요. 객실은 가운데 부분은 닷지를 해서 밝게 쳐주고요. 이렇게 창문 있는 부분은 몇 번 더 클릭을 해서 밝게 좀 처리를 해주고, 번은 어두운 부분, 벽 부분에 번으로 한 번씩 눌러주고요. 이쪽 컨셉 이라는 공간에도 가장자리 부분 좀 눌러주고요. dodge tool로 해서 창호 부분은 좀 밝게 처리를 해주고요. 그 다음 타일 있는 부분은 가운데만 살짝 한 몇 번만 쳐주세요. dodge로 이렇게 살짝 긴 부분은 길게 이렇게 쳐주고요. 다음 번으로 살짝만 좀 죽일게요. 이 dodge랑 burn을 너무 많이 치면은 오히려 어색해지기 때문에 너무 많이 치면 안 돼요. 그리고 여기 밖에 있는 방부목도 끝에 부분만 번으로 좀 색을 눌러주고요. 그 다음에 dodge로 해서 끝에 부분만 좀 살짝 밝게 처리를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걸 연습을 좀 해보셔야 돼요. 하시면서 대충 감을 익히시면은 다음에는 더 빨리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하면은 전체적으로 바닥에 대한 렌더링 표현을 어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